한국조선해양을 제가 본 적은 없는데 선이 이렇게 막 장황하게 막 있네요. 와, 어지럽다. 음, 한국조선해양의 주봉을 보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고 있는데 여러가지 선이 많죠? 자, 이쯤에서 다시 한번 어, 이거, 이거 보니까 너무 선도 많고 볼 게 많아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가지 않을 수가 없네요. 제 방송은요, 꼭 큰 화면으로 보세요. 휴대폰으로 봐서는 절대로 이거 미세한 한 포인트 한 포인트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꼭 큰 화면으로 보시길 바라고, 어쩔 수 없어서 외부에 있어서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나중에 꼭 복습하는 차원에서 큰 모니터라든가 티비로 방송을 꼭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어, 한 군데 한 군데 직접 콕콕 집어서 가격 하나하나를 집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차트 봉 하나하나 볼 수가 없죠? 작은 화면으로 보면. 그러니까 꼭 큰 화면으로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한국조선해양의 어, 주봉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선을 여러 개를 그려놓고 있네요. 일단 최고가, 최근에 최고가가 십오만, 십육만 원, 십육만 원을 찍고 내려오고 있어요. 그죠? 십육만 원을 찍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여기가 처음 가는 가격대는 아니죠. 십팔만 칠, 십팔만 사천칠백팔십육 원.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사일에 십팔만 사천 원도 한번 찍었던 적이 있었고요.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하던 종목입니다. 그죠? 계속 하락하던 종목이고, 그 하락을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최저가를 찍은 뒤로 코로나의 흐름을 좀 탔네요. 네, 좀 타고 그 여파로 쭉 강하게 상승을 했는데, 제가 이 선들을 언제 그렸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그려놓은 선을 보면 요 선은, 맨 위에 있는 선은 아마 요때 그렸던 쌍봉, 여기를 보고 그렸을 것 같고요. 그랬더니 오른쪽 끝에 보세요. 최근에 최고점 찍는 자리 근처에서 뚫고 올라가기는 했는데 근처에서 최고점을 찍고 그리고 쭉 떨어지죠. 그래서 아, 요 자리 의미 있는 자리겠구나. 십오만 팔천 원, 요 자리 의미 있는 자리다. 두 번째, 그 밑에 있는 거는 여기를 그린 것 같아요. 여기 여기를 쌍봉, 여기를 그렸는데 여기는 아직 의미 있는 자리를 어, 행동 패턴을 보여주지 않았고요. 세 번째, 요거는 최근에 또 쌍봉, 코로나로 떨어지기 바로 직전 쌍봉, 여기를 그린 것 같은데 여기도 아직 의미가, 아, 여기, 여기서 한번 최근에 조정? 조정 자리가 그 근처였을까요? 한번 그렇게 보여지고, 맨 마지막 여기 구만 사천 원에 있는 선은 바닥 자리입니다. 얘는 아주 칼 같아요. 얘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를 세 번 시간상으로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 번 지지해 주는 거라면 앞으로도 지지해 줄 가능성이 커요. 그런데 어라? 뚫고 내려가죠. 코로나 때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뚫고 올라가더니 또 어라? 끌려 내려오고, 이렇게 뚫고 올라갔다가 뚫고 내려갔다가 뚫고 올라갔다가 뚫고 내려갔다가 그러더니 여기에서는 강하게 이제 뚫고 올라갑니다. 근데 올라간 다음에 조정받는 자리 어디죠? 여기입니다. 구만 사천 원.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 얘가 의미 있는 자리라고 한다면 의미 있는 지지저항선 돌파되고 나면 한번 확인하러 온다고 그랬죠? 이렇게 온 겁니다. 여기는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였겠구나. 구만 사천 원에 샀다면 이후에 얼마까지? 십육만 삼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었겠네요. 그쵸? 근데 요 위에도 보시면 제가 의미 있는 자리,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 여기 그려놨죠? 여기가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올라갈 때는요, 저항 자리가 이렇게 단계별로 있었어요. 십삼만 천 원에 하나, 십삼만 오천 원에 하나, 십삼만, 십오만 팔천 원에 하나. 근데 얘가 올라갈 때는요, 너무 강하게 그냥 계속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아, 여기서 조금 혼란스럽기는 했겠으나 올라가긴 올라갔구나. 그리고 맨 마지막, 맨 마지막 저항, 결국 이거를 이겨내지 못하고 지금은 하염없이 또 급등하는 종목은 급락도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방향이 잘못됐네. 급락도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급등했기 때문에 급락한 겁니다. 자, 오른쪽 끝에 한번 볼까요? 오늘 십일만 오백 원에 끝났어요. 근데 오늘 주봉상 육십이 평선 얼마죠? 십일만 이백육십 원이에요. 십일만 삼백 원. 아, 주봉상 육십이 평선에서 끝났나 보다. 와, 대단한데? 주봉상 백이십이 평선 얼마죠? 십만 구천삼백 원이거든요. 십만 구천삼백 원 터치하고 가지 않을까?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럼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치면 맥시멈 십만 구천삼백 원까지만 보면 되고요. 거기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혹시 가지고 계신다. 그러고 보니까 안 물어봤네요. 아네스님, 한국조선해양 얼마에 갖고 계세요? 갖고 계시기 때문에 여쭤보신 거겠죠? 자, 지금 여기 의, 어, 기댈 수 있는 자리 육십이 평선, 백이십이 평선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육십이 평선을 지켜주는 모양이, 모양새고요. 그 바로 밑에 백이십이 평선 십만 구천삼백 원에 있거든요. 요거까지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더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요거 깨고 내려간다. 그럼 어디까지 내려갈까요?
여기죠? 구만 사천 원. 구만 사천 원까지 깨고 내려올 것 같다. 그럼 여기는 다시 한번 좋은 매수 자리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기도 또 안 지켜. 깨고 내려가. 그러면 하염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하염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구만 사천 원에 가까이에서 매수를 하시더라도 구만 사천 원이 깨지면 절대 더 보시지 마시기를 추천드리고, 여기서 샀는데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 그러면 맥시멈 어디까지 볼까요? 십삼만 천 원. 요 앞에는 여기에서 저항, 저항이다 싶을 만한 저항이 한번 있긴 있었는데 저항받지 않고 어찌됐건 강하게 튀어 올라가서 결국 십육만 원까지도 찍고 올라가기는 했었는데 요번에는 하락폭이 너무 컸어요. 그래서 여기에 구만 사천 원에서 산다 만약에 그랬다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올라가는 거는 생각하기 어렵고요. 첫 번째 십삼만 천사백 원 요 자리에서 저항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구만 사천 원에 산다면 구만, 십삼만 원에 매도 청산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일단 그거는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얘기죠. 예. 아무튼 지금은 일단 백이십이 평선 지켜주는 게 좋겠다. 만약에 여기서 지켜준다면 이렇게 올라가겠구나. 만약에 여기에서 지지받고 올라간다 그러면 그러면 십일만, 십삼만 천사백 원 여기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뭐 한 번에 뚫진 않겠죠? 뭐 요런 과정을 통해서 뚫고 올라가겠고, 그렇게 봤을 때 전고점 좋은 청산 자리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는 항상 좋은 청산 자리가 될 거예요. 꼭 기억하고 계셨다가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오늘 떨어진 게 아마 맥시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한다면 내일은 좀 올라줘야 되겠죠? 일봉 볼게요. 일봉상은 어, 하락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밑에 뭐가 있나요? 없죠. 이평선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최근에 최저가를 보자니 구만 원대까지 내려가요. 구만 천 원, 구만 이천 원, 얼마죠? 정확히 구만 삼천이백 원 여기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면 구만 삼천이백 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겠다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주봉상 구만 사천 원 여기도 뚫고 내려가는 거네요. 그죠? 구만 삼천이백 원. 음, 구만 삼천 원, 구만 사천 원 요 사이, 요 사이가 지지선이라고 봤을 때 일봉상에는 더 이상 볼 수 있는 게 없고, 그래서 결국 주봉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겠다. 주봉 가지고 매매하려고 봤더니 지금 거의 다 떨어진 것 같다. 육십이 평선, 백이십이 평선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지지 못 받는다? 그러면 구만 사천 원, 여기 구만 삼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을 거고요. 요렇게. 어. 요 화면, 요 화면을 꼭 기억해 놓고 계셨다가 좋은 매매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아네스님께서 신청하고 지금 사라지셨어요. <laughs> 얼마에 갖고 계신지 뭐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말씀을 안 하셔가지고 그냥 저기 요렇게 일반적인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